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아마존 기업 리포트입니다. 아마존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매출은 천팔백칠십칠 점 구억 달러로 시장 예상을 소폭 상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백십이억 달러로 컨센서스를 십일 점 삼 퍼센트 웃돌았고 GAAP 기준 이피에스는 일 점 팔육 달러로 예상치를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초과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 가이던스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는데요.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 모두 중간값 기준 컨센서스를 하회했습니다. 아마존은 에이아이 관련 인프라 투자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트레이니움 투 도입과 전력 제약 등에 따른 delay가 존재하지만 하반기부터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도입 속도와 기술 발전에 따라 성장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향후 추론 시장의 고성장과 자체 반도체 본격 도입에 따른 추가 수익성 개선 가능성을 감안하면 여전히 방향성에 대한 의심은 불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